오늘은 릴리 퀄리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 친구는 Haemaru gecko의 이제 메인 암컷 티나라는 친구인데요. 첫 번째, 얼마나 하얗냐? 얼마나 하얗냐는 이제 그 안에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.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딱 보면 보이시죠? 약간 바나나 우유 같은 느낌의 릴리가 제 기준에서는 이제 백질이 조금 낮다고 판단이 되고, 요런 아이가 이제 흔히 말하는 퓨어 화이트라고 하는 좀 많은 분들이 이제 찾는 이제 인기가 있는 그런 종류의 릴리 화이트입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월의 높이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도 지금 다미라는 친구인데, 친구도 보면 백질은 나쁘지 않은 아이예요. 근데 이제 이 친구보다 확실히 1, 2차 형질이 훨씬 많죠. 이렇게 갈색이랑 이제 주황색 부분이 훨씬 많습니다. 이런 애들보단 이런 애가 더 퀄리티가 높고, 또 이제 피지컬인데요. 일단 빵, 흔히들 빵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아이를 조금 이제 옆으로 보시면 등판이 굉장히 넓습니다. 이게 등판이 넓다는 거는 사람으로 치면 약간 뼈대가 굵은 겁니다. 이렇게 뼈대가 약간 장사형 체질 있잖아요. 약간 뭘 해도 잘 안 아프고 감기도 잘 안 걸리고 그런 애들이 좀 더 좀 키워보니까 건강한 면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보통은 이제 이렇게 물론 이 정도가 이제 보통 너비의 도살이고요. 이런 애들이 좀 더 두껍죠. 확실히 비교가 되시죠? 얘는 C, 티나 S. 결론, 밥 잘 먹으면 S, S급, 밥 안 먹으면 그냥 F급입니다. 끝.